안녕하세요. 오늘도 인사드리는 BC RV 유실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제 낮에 얘기했던 대로 오늘은 야간 작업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어제랑 그제는 좀 따뜻했거든요. 기온이 좀 올라가서. 근데 오늘 갑자기 또 쌀쌀해져가지고 밤이 많이 춥습니다, 지금. 거기다가 또 여기는 완전 주변에 건물이 많이 없기 때문에 더 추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실 살짝 일하기 싫었는데 그래도 왠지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은 그 뭔가의 책임감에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었고요. 밤이라서 어두워서 이렇게 오징어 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작업 준비를 했습니다. 아마 저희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전에 영상에 보면 이 오징어 등 개조하는 거 팁 드린 영상이 있을 거예요. 제가 찾으면 여기 위에 I자로 이렇게 링크를 걸도록 하겠습니다. 분명 작업을 하시다 보면 야간 작업을 100% 하게 됩니다. 그럴 때 조명이 필요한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긴 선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요. 끝에다가 이렇게 콘센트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. 요거 해놓으니까 나중에 쓸 공구들 같은 거 이렇게 쓰기에 편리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요거 영상 제가 찾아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할 작업은 일단 제가 어제 그 에어컨 통풍구 여기 막 좀 복잡해 보여가지고 좀 약간 시겁했는데 생각보다 별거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팀장님 말씀은 여기 요 피스 두 개만 풀어주면 요게 그냥 이렇게 빠진대요. 그래서 두 개 풀면 될 것 같고요. 요건 사실 제거 안 해도 되는데 여기 나중에 이제 작업할 때 좀 잘라내기만 할 건데 여기 이거 떼내야 돼서 여기 이거 떼내야 돼서 여기 딱 걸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일단은 내려놓고 다시 올려놓던지 아니면 잠깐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작업부터 할게요. 생각보다 매우 간단하게 분리됐어요. 요거 하나 그냥 딱 두 개 빼니까 잡고 있는 거 그냥 바로 분리가 되네요. 근데 이쪽에 이렇게 선이 다 연결돼 있어서 팀장님이 앞쪽 선은 쓸 수 있는 선들이 있으니 건드리지 말라고 해서 일단 여기 연결돼 있어서 일단 이렇게 내려놓고 여기를 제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.
여기 밑에 이 안쪽에 보시면 피스가 박혀 있어요. 그거 제거하고, 이건 살짝 어제 말씀드렸을 거예요. 이거 살짝 그냥 딱 당기면 떨어지니까 위에 건요. 이건 그냥 살짝 제거하고 이렇게 요거 밑에 거만 열고 요거 옆에 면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안에 피스를 풀라고 보니까 이 싸제 오디오선이 깔려 있어서 이게 움직이 보이질 않네요. 그래서 이걸 또 다 일일이 끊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팀장님은 이거 제거하지 말고 그냥 뽑으라고 했는데 제가 해보니까 이렇게 부러지고 그냥 풀고 하는 게 훨씬 편할 것 같네요. 아니면 뭐 힘 있으신 분들은 그냥 빠대 같은 거로 제껴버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제 야간 작업은 갑자기 또 회원님이 맛있는 음식과 소주와 맥주를 사오신 관계로 음주를 살짝 해서 아무래도 음주 작업은 위험할 것 같아 급히 종료를 하고요. 오늘 다시 연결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옆면 다 제거했고요. 스폰지는 그냥 쭉쭉 혼자 알아서 잘 떨어지고 있네요. 스펀지 제거하고 저 뒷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은 위에를 일단 까내야 되는데 위에를 까내야 돼요. 근데 보니까 내가 진짜 뜯어보니까 이거 피스가 여기 빼내면 쉽게 뺄 수 있는데 이게 떨어지질 않아서 힘으로 깠어요, 제가. 진짜 하다 하다 여기가 뻥 뚫렸는데요. 하여튼 계속 해보겠습니다. 까내고 끼워놓고 까내고 끼워놓고 이렇게 해서 위에를 뜯어내고 있습니다. 하니까 안에 이렇게 피스 빼는 곳이 여러 개 있네요. 이거 다 제거하고 하면 걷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양쪽에가 볼트로 돼 있네요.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긴 또 13mm가 맞네요. 13mm. 여태까지 14mm, 15mm, 10mm로 다 해결을 했는데 이게 14mm를 돌렸더니 계속 약간 헛도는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갈리는 느낌이어서 이렇게 은색으로 했죠. 그래서 찾아봤더니만 13mm가 또 맞네요, 여기는. 왜 그런 규격화를 안 시킬지 잘 모르겠네요. 왜 그럴까요?
드디어 여기를 다 없앴네요. 이제 저 공구들을 좀 정리하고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너무 쉽게 봤는데 많이 힘듭니다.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고요. 이 다음 작업은 아무래도 여기는 히터를 제거하던지 할 것 같아요. 일단 밑으로 한번 내려가서 찍어볼 예정입니다. 일단 이 차주분은 기본 구조에 여기 화장실이 가운데 있고 뒤에 침상 고정형이 있고 이런 구조를 할 건데 하면서도 앞에 또 변형 벤치를 하나 넣을 예정이고요. 그리고 저쪽에도 또 아이들이 오래 장시간 동안 앉아서 갈 때 힘들 수 있으니까 살짝 간이 책상 같은 거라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그런 것도 설비할 예정입니다. 아, 진짜 하고 나니까 뿌듯하네요. 저기 뒤에 좀 이렇게 본드 붙어있는 부분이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. 이거는 나중에 좀 칼로 더 세밀하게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해놓고 나니까 뿌듯하네요. 제가 다 했다는 게 뭔가 막 엄청 보람찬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날씨가 참 좋습니다, 오늘. 이렇게 보면 보이시나요? 안 보이나? <laughs> 날씨가 엄청 좋아서 조금 더 작업을 해볼까 합니다. 아마 근데 그 영상은 이번 영상이 아닌 다음 영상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중간에 인사를 한번 하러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계속 앞으로도 쭉 할 겁니다. 근데 제가 하려고 해도 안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팀장님의 도움을 받아서 할 텐데, 그럴 때는 제가 초보의 눈으로 매화 같은 눈으로 팀장님한테 계속 옆에서 질문을 하면서 이런 점은 왜 그런가요 하면서 질문을 하면서 계속 찍어 나갈 겁니다. 그래서 아마 거의 마감 영상까지 찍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요. 다음 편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BC RV 이일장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